자, 안녕들 하십니까? 기분이 좋을 때는 하염없이 좋다가 기분이 나쁠 때는 하염없이 낫는 걸 무슨 병이라 합니까? 조울증이라 합니다. 조울증. 기쁠 때는 하염없이 기쁘다가 슬플 때는 또 하염없이 나쁜 걸 무슨 병이라고 합니까? 그렇죠. 먼저 답을 가르쳐 드리고 그 다음에 또 물으면 금방 대답을 하죠. 그렇습니다. 그래 시험을 치면 얼마나 좋습니까? 그렇죠. 우리가 그렇습니다. 우리가 시험 문제를 다 가르쳐 주고 그 다음에 시험을 칩니다. 그냥 100% 합격이죠. 그러면서 넘어가는 것입니다. 그러니 복을 안 받을 수가 없죠. 여러분들은 이러다가 복을 놓치는 게 아닌가 이러 싶어도 이렇게 하세요 라고 가르쳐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복을 내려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자금을 모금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하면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마음에도 좋고 시험에 합격하는 것이라니까요. 시험에 합격하면 복을 받습니다. 여러분, 복을 받게 돼 있어요. 그렇지 않겠어요? 여러분이 복을 받고도 남죠. 이런 현상들을 다 같이 즐기면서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앞으로의 세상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죠. 삶을 더욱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 목적적 삶이 되는 거죠. 설법을 마칩니다.